안녕하세요. 보상과내일TV 영상 사십오. 오늘의 주제는 배상책임의 디딤돌, 법률상 배상책임 명작 영화를 시청하십니다. 배상책임은 법률에 근거한 일상생활 중 사고를 보험상품으로 보상해주는 원리입니다. 구독은 시네마입니다. 법률상 손해배상책임이란 고의 또는 과실로 인하여 타인에게 신체적 피해를 입힌 경우 그 피해자는 가해자에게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의 법적 근거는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입니다. 그 법조문으로는 민법 제칠백오십 조 불법행위 책임입니다. 일반 불법행위 성립 요건으로 일. 고의 또는 과실이 있을 것, 이. 위법할 것, 삼. 가해 행위가 있을 것, 사. 손해의 발생, 오. 가해 행위와 손해 발생 사이의 인과관계가 있을 것, 육. 책임 능력입니다. 이러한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을 기반으로 하는 보험 상품이 영업배상 책임보험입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을 가입한 피보험자가 가해자로 되는 경우 보상해주는 상품입니다. 따라서 영업배상 책임보험 상품을 가입한 보험회사에서 대신 보상해주는 원리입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 상품을 피보험자, 즉 가해자가 가입하지 않은 경우에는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의 법리에 따라 사적 자치의 원칙에 의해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소송을 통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하면 됩니다. 영업배상 책임보험의 종류는 아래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시설 소유자 배상 책임보험, 음식물 배상 책임보험, 골프 스크린 배상 책임보험, 의료배상 책임보험 등 임의보험입니다. 그리고 다중이용업소 배상 책임보험, 승강기 배상 책임보험, 체육시설 배상 책임보험, 재난배상 책임보험, 학원배상 책임보험 등 의무보험입니다. 이와 같은 배상책임보험을 가입한 피보험자가 법률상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경우 피해자는 피보험자, 가해자를 상대로 손해배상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맹견에 의한 개물림 사고로 민사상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는 분, 의료사고로 인한 척추 하반신 마비 환자가 의료배상공제조합에 손해배상을 청구하시는 분, 일상생활 중 자전거 충돌 사고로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으로 보상을 받으시는 분, 폭행으로 인하여 계단에 추락하여 손해배상을 요청하시는 분 등 많은 분들이 상담을 요청하십니다. 오늘의 주제는 법률상 배상 책임편 보상과 내일티비 내일손해사정 대표이사 김종만 손해사정사입니다. 안녕!